이천십칠 년 삼월 출시 이후로 CPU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는 라이젠 프로세서 그 세 번째 이야기가 곧 시작됩니다. 올해 초에 공개되거나 유출된 정보, 그리고 현재 AMD 동향을 취합하여 라이젠 삼 세대가 어떻게 나올지 정리해보았습니다. 컴퓨텍스 이천십구에서 라이젠 삼 세대가 공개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영상을 보고 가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잠깐 용어를 헷갈리는 분들이 계시는데 젠 아키텍처는 라이젠 일 세대의 설계이며 젠 플러스는 이 세대, 젠 투는 라이젠 삼 세대의 설계입니다. 이천십칠 년 출시된 메인보드와 씨피유들이 이천이십 년까지 서로 상호 호환이 된다는 파격적인 정책은 라이젠 삼 세대 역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라이젠 일 세대와 함께 출시되었던 삼백 번대 칩셋 메인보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사용하기 전에는 메인보드의 바이오스를 업데이트해야 됩니다. 반대로 라이젠 일 세대는 이번 삼 세대와 함께 출시된 오백 번대 칩셋 메인보드와도 호환됩니다. 이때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AMD는 본래 삼성전자와 십사 나노미터 기술 협약을 맺은 글로벌 파운드리라는 파운드리 업체에서 라이젠 일 세대와 이 세대를 생산했고 삼 세대 역시 이들이 칠 나노미터 신미세화 공정으로 만들 계획이었으나 글로벌파운드리 칠 나노미터 공정 미세화 포기 선언으로 라데온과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만들던 TSMC 사이 칠 나노미터 에이치피씨 공정으로 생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칠 나노미터 기반으로 만든 설계를 십사 나노에서 만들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 TSMC 에이치피씨는 고성능 컴퓨팅 제품을 생산하는 공정입니다. 글로벌 파운드리가 칠 나노미터 공정을 개발했더라도 TSMC 칠 나노미터 공정이 트랜지스터 집적도나 전성비에서 우위를 차지했을 겁니다. 인텔이 자사 십사 나노미터 공정이 삼성의 십 나노미터 공정급이라고 언급했던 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죠. 다만 티에스엠씨로 전환한 게 마냥 이득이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라이젠 삼 세대의 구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메모리 컨트롤러와 CPU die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die가 CPU 묶음이 아닐까 싶지만 저게 메모리 컨트롤러입니다. 일 세대와 이 세대의 CCX 구조는 메모리 컨트롤러가 CPU 묶음에 붙어 있었지만 원가 절감을 위해 씨피유는 칠 나노미터 공정으로 메모리 컨트롤러 I/O die는 십사 나노미터 공정으로 생산됩니다. TSMC 외주는 좀 비싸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컨트롤러와 CPU 코어 간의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으며 CCX 구조와 같은 infinity fabric 구조로 결선되기 때문에 메모리 컨트롤러의 분리로 인한 불리한 점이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메모리 latency가 늘어납니다. CCX 구조는 메모리 latency에 따라 성능이 상승, 하락폭이 큽니다. 저번에 제가 올려둔 라이젠 개발비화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캐시 메모리를 두 배로 늘려 오히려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내부 캐시 메모리가 삼십이 메가바이트를 넘어가는 부분에서만 보시는 것과 같이 지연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죠. 라이젠 이칠공공 엑스 대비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는 겁니다. 씨이에스 이천십구에서 발표된 인텔 아이 나인 구구공공 케이와 새로운 팔 코어 십육 스레드 라이젠 삼 세대 샘플 간의 벤치마크 결과값에서 서로 비슷한 성능을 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토탈 전역 사용량은 백삼십삼 와트 대비 백팔십 와트로 더 낮았습니다. 미세화된 공정에서 그것도 TSMC 고급 라인에서 생산된 결과라고 볼 수 있죠. 라이젠 삼 세대는 일 세대 대비 CPU die 면적과 동일 clock에서의 소비 전용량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또한 적어도 이십오 퍼센트의 성능 향상도 겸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엔지니어링 샘플은 실제 양산되는 제품들에 비해 저클락으로 동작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약간의 기대를 더 걸어볼 수 있다는 뜻이겠죠. 얼마 전에는 인텔 CPU 제품군이 hyper-threading 동작 방식에서 또 보안 이슈가 불거졌죠. 하지만 라이젠 삼 세대는 내부에서 암호화된 정보로 송수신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Meltdown과 스펙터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난 구구공공 케이와이 벤치마크에서 리사 수 씨이오는 손에 들고 있는 씨피유에서 die를 더 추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조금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으셨겠죠. 시연된 씨피유가 팔 코어인데 왜 CCX die는 하나밖에 없을까요? 사 코어를 묶은 기존 씨씨엑스를 바꾸어 팔 코어를 하나의 묶음으로 만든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고성능 데스크톱에만 팔 코어가 하나의 씨씨엑스로 만들어진 제품을 붙이는 진보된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유출된 정보가 있는데 십이 코어 씨피유의 등장입니다. 이에 따르면 후자가 좀 더 신빙성이 있어지겠네요. 여태껏 나온 육 코어와 팔 코어의 조합을 살펴볼 때 새로운 구조의 양품 CCX 하나와 사 개의 코어가 불량난 CCX 두 개를 붙여 십이 코어 씨피유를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라이젠 삼 세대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공정은 확실할 것이고 변수가 있다면 CCX 구조와 엔지니어링 샘플과 실제 판매되는 제품의 성능 차이뿐이겠네요. 내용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